어이, 대접 아니에요. 탕은 왜 탕이에요? 이름이. 국물이 많아서 탕이에요. 어. 갈비탕이처럼 이렇게 크게 나와서 탕이 아니라 국물이 많기 때문에 탕인 거예요. 자, 여기에 국물 몇 주라고요? 이백. 그럼 이백 딱 주지 마세요. 제가 저번에도 이거 두부젓국찌개 때 말씀드렸냐? 삼백 넣으시라고. 좀 가라앉히세요. 그럼 이 국물이 지저분한 사람은 어떻게 해요? 걸러야죠. 걸러서 넣으세요. 이 국물 지저분하신 분들은. 근데 이 정도는 저는 조금 가라앉히고 넣을게요. 백이십. 또 백이십. 이백 이상. 그죠? 좀 백이십, 백이십에 조금 더 넣었으니까. 산수 잘해야 돼요. 자, 끝났습니다. 자, 오 분 남았어요. 오 분.